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트남어 강사 김연진 마이쌤입니다. 자, 오늘 함께 저와 공부할 내용은요. 퇴근한 후 저는 집에 갈 거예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무엇 무엇 하기 전에 라는 표현을 배웠다면 오늘은 무엇 무엇 하고 나서 무엇 무엇 한 후 이런 표현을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원어민 선생님 발음 듣고 와보도록 할까요?
Sau khi tan sở tôi sẽ về nhà. Sau khi tan sở tôi sẽ về nhà. Sau khi tan sở tôi sẽ về nhà.
네, 퇴근한 후 저는 집에 갈 거예요 라는 표현은요. Sau khi tan sở, tôi sẽ về nhà. Sau khi tan sở, tôi sẽ về nhà 라고 하는데 이때 tan sở 라는 것이 바로 퇴근하다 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어요. 자, 그리고 그 뒤에 về nhà 혹은 đi về nhà도 괜찮은데 이것은 바로 집에 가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중요한 것이 바로 이 sau khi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 지금 앞에 나왔어요. Sau khi tan sở, 퇴근하고 난 후에 tôi sẽ về nhà, 집에 갈 거야. 자, 근데 이게 바꿔도 괜찮아요. 예를 들면 tôi sẽ về nhà sau khi tan sở. Tôi sẽ về nhà sau khi tan sở. 요렇게 바뀌어도 괜찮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응용 문장 두 문장 더 듣고 와보도록 할게요.
Sau khi uống cà phê tôi sẽ đi về nhà. Sau khi uống cà phê tôi sẽ đi về nhà. Sau khi uống cà phê tôi sẽ đi về nhà. Tôi sẽ uống cà phê sau khi ăn cơm. Tôi sẽ uống cà phê sau khi ăn cơm. Tôi sẽ uống cà phê sau khi ăn cơm.
네, 잘 듣고 오셨죠? 자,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커피를 마신 후에 저는 집에 갈 거예요. Sau khi uống cà phê, tôi sẽ đi về nhà. Sau khi uống cà phê, tôi sẽ đi về nhà. 이때 uống cà phê라고 하면 커피를 마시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문장을 바꿀 수도 있어요. Tôi sẽ đi về nhà sau khi uống cà phê. 요것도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문장에서 저는 밥을 먹고 난 후에 커피를 마실 거예요 라는 표현도요. Tôi sẽ uống cà phê sau khi ăn cơm 이라고 했어요. 자, 이미 uống cà phê, ăn cơm 이런 표현들은 다 아시잖아요. 그쵸? 문장 구성만 봐주세요. 자, 여기 음원에서 나왔던 것은 Tôi sẽ uống cà phê sau khi ăn cơm이었어요. 그런데 이걸 바꿔서 sau khi ăn cơm tôi sẽ uống cà phê 라는 표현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sau khi라는 것은 무엇 뭐 하고 난 후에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나는 이거 하고 이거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넣을 때 여러분들의 문장 구성을 같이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표현은요, 바로 이 sau khi라는 표현이었고요. Sau khi 먼저 할 것. 그래서 예를 들면 sau khi ăn cơm 밥 먹고 나서, sau khi học tiếng Việt 베트남어 공부하고 나서, sau khi uống cà phê 커피를 마시고 나서 나는 무엇 무엇 무엇을 할 거야 라는 표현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